호날두가 사우디의 알나스르로 이적했습니다. 2022년 11월에 맨유에서 방출당한 후 무소속이었던 호날두가 처음으로 유럽 무대를 벗어났죠. 이 이적으로 월클 선수들이 사우디 리그로 이적하는 열풍이 생기기도 합니다. 한국 국대 감독으로 위르겐 클린스만이 선임되었습니다. 2022년 피파 올해의 선수 시상식이 열렸고 월드컵 우승을 한 리오넬 메시가 수상하였습니다. 또한 푸스카스상 부문에서는 목발을 짚은 폴란드 장애인 축구 리그의 마르신 올렉시가 환상적인 시저스킥으로 수상을 했죠. 2022년 월드컵 16강 진출 기념으로 축협에서 K리그 승부조작 징계자들을 사면해주는 희한한 일이 있었습니다. 16강 진출과 승부조작이 무슨 상관일까요? 여론이 좋지 않자 축협은 사면을 철회하게 되었죠. 4월에는 마네가 팀 동료 사네를 폭행하는 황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뮌헨이 챔스 8강에서 맨시티에게 3대0 대패를 당한 상황에서 마네가 불만을 품고 저지른 것이죠. 문득 팀 동료 폭행 같은 구설수 없이 같은 4월에 EPL 100호 골을 넣은 손흥민 선수가 새삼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메시가 소속팀인 PSG 허락 없이 훈련에 불참하고 사우디를 방문했습니다. 이에 구단과 팬들이 분노하여 메시가 SNS에 사과 영상을 게시하기도 했죠. 김민재 선수의 당시 소속팀이었던 세리에 나폴리가 33년 만에 리그 우승을 하였습니다. 총 세 번째 우승으로 그전 두 번은 마라도나가 있던 시절이었죠. 맨체스터 시티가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인테르를 꺾고 사상 첫 챔스 우승을 하였습니다. 또한 EPL과 FA컵도 우승했기 때문에 트래블까지 달성하였죠. 이탈리아에서는 수비수로서 리그 우승에 기여했던 김민재 선수가 세리에 올해의 수비수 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이 열리면서 핫한 이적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마요르카에서 PSG로, 김민재 선수는 나폴리에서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했죠. PSG 구단과 갈등이 생긴 메시는 계약 만료 후 미국 리그의 인터마이애미로 이적합니다. 8월에는 해리케인이 토트넘을 떠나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하였습니다. 다만 이적일에 열렸던 DFL 슈퍼컵에서 뮌헨이 라이프치히에게 패하면서 해리케인은 개인 커리어 역사상 첫 트로피를 얻지 못하고 무관으로 남게 되었죠. 문득 같은 8월에 해리케인의 빈자리를 메우고 토트넘의 주장으로 선임된 손흥민 선수가 새삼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중국 항저우에서 아시안게임이 개막했습니다. 남자 축구 종목 한국은 조별 리그에서 쿠웨이트 9대0, 태국 4대0, 바레인 3대0이라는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16강에 진출했고 16강 키르기스스탄전도 5대1 대승을 했죠. 아시안게임 한국 대표팀은 8강에서 개최국인 중국도 2대0, 4강 우즈벡전 2대1 승으로 결승에 갔고 결승에서도 일본에게 2대1 승리를 하며 전승 우승으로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이 금메달로 이강인, 백승호, 정우영 등의 선수가 군면제를 받게 되었죠. 또 같은 달에 리오넬 메시가 22-23 시즌 발롱도르를 수상하였습니다. 무려 8번째 발롱도르였죠. 2026년 월드컵의 아시아 지역 예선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은 2차 예선에서 싱가포르, 태국, 중국과 한조가 되었는데 싱가포르를 5대0, 중국을 3대0으로 이기며 2승을 하였습니다. UEFA 유로 예선에서는 프랑스가 지브롤터를 무려 14대0으로 이기면서 프랑스 국대 신기록, 유로 예선 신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K리그 수원 삼성의 사상 첫 강등이 확정되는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또 슈퍼리그가 유럽 사법재판소에서 승소하여 UEFA나 FIFA는 막을 수 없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세계 각국의 클럽들이 슈퍼리그 반대 성명을 내며 사실상 의미가 없게 됐죠. 문득 시즌 초반 리그 1위를 달리던 것이 사실상 의미가 없게 된 클럽에서 묵묵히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새삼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이 중 가장 인상 깊었던 이슈나 영상에서 빠진 이슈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